여러 간, 간들어대. <laughs> 아니, 프로들 긴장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안녕하세요. 여러 간, 간들에 대해서 간드러지게 알려드리는 간들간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수술장에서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요. 이분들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 수술장 간호사님들인데 각자 소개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수술장의 청일점 강현수 간호사입니다.
수술장 5년차 간호사 박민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술장 간호사 6년차 서태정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촬영했을 때는 항상 뭐 가운이나 정장을 입고 이렇게 찍었었는데 아무래도 수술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초록색 수술복을 입고 있습니다. 모자는 왜 써요?
수술 중에 머리카락이 떨어지게 되면 감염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항상 머리카락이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사실은 더 이렇게 바짝 써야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무균 처치, 무균 준비 이런 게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간호사님들께서 어떤 거를 주의를 특별히 하나요?
일단은 수술장의 무균이 가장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는 신규 때부터 무균에 대해서 엄청 자세하게 배우고 있습니다.
이 공기 중에도 사실 균 같은 게 떠돌아다니고 그럴 수가 있을 텐데 그러면 수술장은 뭐 일반 병실이나 바깥 복도랑 좀 다르게 뭐 구조가 되어 있나요?
공기 필터라든지 아니면 양압 조절을 통해 가지고 공기의 순환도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수술장 간호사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수술의 시작 전과 수술이 끝날 때까지 모든 과정에 참여를 하게 되는데, 일단 필요한 기구들을 준비하고 수술이 진행되는 동안 필요한 물건을 건네고 받는 소독 간호사가 있고, 그 다음에 수술에 필요한 물품들을 밖에서 풀어주는 순환 간호사가 있습니다.
혹시 뭐 책 읽어요? <laughs> 수술장 간호사 또 역할 뭐 다른 거 있을까요?
수술 중에 일어나는 일을 저희가 케어하는 게 메인 잡이고요. 환자가 수술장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나갈 때까지 모든 그 환자에게 적용되는 어떤 수술이나 과정에서 항상 환자랑 함께 하면서 환자에게 최선의 진료가 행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 서울대학교 병원 수술장 간호사 드립니다. 처음에 그러면 이런 역할을 하는구나라는 걸 알고 수술장 간호사를 시작하신 건가요? 원래 수술장 간호사가 되고 싶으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학생 때 실습을 수술장에서 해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매체에서 그 노출되는 수술장의 분위기라든지 그런 게 엄청 멋있잖아요.
네.
<laughs> 약간 그런 멋있는 부분들을 많이 좀 동경했었던 것 같아요.
그럼 막상 해보니까 정말 의학 드라마에 나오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이 드나요? 아니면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인 건가요?
양쪽 다 맞다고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실은 또 현실이고 드라마는 드라마니까.
수술장 간호사의 매력? 병실 간호사, 일반 다른 간호사님과 다른 점이 뭘까요?
일단 근무가 뭐 다른 병동이나 뭐 ICU 간호사분들은 나이트 나이트 하고 뭐 조금 쉬었다가 이브닝 하고 이렇게 교대 근무가 엄청 잦은 편인데, 저희 수술실 간호사는 그래도 한 2달 정도는 이렇게 딱 정해진 듀티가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더 좋고, 주말을 온전히 또 쉴 수가 있고 그런 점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또 한 팀과 한 수술을 같이 끝낸다는 것 자체가 되게 다른 병동 간호사 분들과는 조금 다르게 매력적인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 교대 근무를 적게 하기 때문에 삶의 질이 조금 더 높은 것 같고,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환자들을 이렇게 상대하는 시간이 병동 간호사보다 적기 때문에 사람을 상대하는 거를 어려운 사람들에게도 조금 적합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맞아.
그래요.
대신 교수님들을 상대해야 되는 <laughs> 단점이 있기도 합니다.
네, 환자들과 싸울 때 다른
네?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니에요? 적당히. 네. 수술장 간호사분들은 여러 가지 수술을 접해보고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 그 중에 특히 저희는 이제 간들간들 팀이니까요.
음.
수술장 간호사님들이 생각하는 간절제 혹은 간이식 수술의 특징 간단히 설명 부탁드릴게요.
간이라는 장기가 저희 몸에서 엄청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수술하다 보면 피도 많이 나고 거기에 대응해서 저희가 해야 할 일도 많고 기구도 쓰기 때문에 좀 준비해야 될 것들이 많아서 그런 부분에 조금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간에 대해서 좀 재미있다는 생각을 많이 평소에 하고 있었습니다.
음.
오.
그리고 또 간 이식이라는 수술은 다른 수술에 비해 또 장시간 수술을 하기 때문에 좀 앉아있을 시간도 없고 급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이라서 그런 부분에 조금 힘들지만 마라톤처럼 이제 긴 시간을 끝내고 나면 좀 더 보람차고 좀 뜻깊은 마음이 들곤 했습니다.
뭐 이식 수술 사실 또 많잖아요. 뭐 심장 이식도 있고 콩팥 이식도 있고 그럴 텐데 간 이식이 정말 다른 수술에 비해서 좀 더 위험하거니와 큰 수술이 맞나요?
네, 일단은 큰 혈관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이제 수술을 할 때 그런 교수님도 일단 조금 더 많이 예민하시고 <laughs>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저희도 많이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에서는 간 이식이라는 수술은 큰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같은 생각이세요? 뭐
심장 이식 수술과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힘든?
제가 간이식을 안 해봐가지고
<laughs> 아,
아이고,
아유, 얘기를
그래.
나가세요.
못하겠어요.
<laughs> 아니,
간이식 해본 사람만.
둘 다 나가면 되나요?
가운을 입는 거 혹은 뭐 기구들 간단하게 좀 설명을 부탁드리려고 하는데 시간이 괜찮으시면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저희는 바빠서.
아, 그렇군요. <laughs> 너무 솔직하시네요. 보실까요?
네.
가시죠.